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요, 이럴 때 여자는 오히려 더 저를 좋아할 확률이 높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길게 보면 이렇게 해야 사귀어도 탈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착한 남자 착남입니다. 자, 오늘은 여자들이 싫어서 버리는 이라고 하기는 좀 단어가 그렇고, 여자들이 싫어하는 남자, 아니 막상 사귀어도 떠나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단순히 그냥 여자의 특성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여자를 대할 때 또는 여자를 만날 때 여러분의 행동과도 연관이 됩니다. 본인 스스로 제가 이야기 드린 내용을 한번 잘 적용해 보셔서 본인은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를 매칭시켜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인지부조화입니다. 여자가 남자들에게 자주 하는 말이죠. 오빠가 변했어요. 한결같지 않아요. 오빠는 왜 처음처럼 나한테 잘 못 대해줘? 이런 말들 듣기만 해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의 중요한 점을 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이성에게 구애할 때의 패턴이에요. 자, 우선 우리가 인정해야 할 건요, 여자를 유혹할 때와 그 여자와 사귀고 관계를 이어갈 때는 전혀 다르다라는 겁니다. 이성을 유혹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온갖 멘트들, 호감 표현들, 과한 행동들, 배려심 등을 보여줄 겁니다. 자, 이런 행동을 남자가 하는 건요, 사실 나쁜 게 아니에요. 당연히 하면 좋은 행동들입니다. 하지만 실제 그런 행동들이 여러분의 진짜 행동이었는지 아니면 상대방의 특성, 예를 들면 나는 매너가 좋은 남자가 좋아요 라고 말했을 때 거기에 반응하기 위해서 한 행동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죠. 저 역시 이성을 만났을 때 너의 어떤 면이 마음에 들고 매력 있다, 그리고 나는 이런 사람이고 앞으로 이런 삶을 살고 싶고 그런 계획이 있다, 자, 내 이상형은 무엇이다, 이런 식으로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 시작점이 무조건 저예요. 제가 실제로 좋아하는 이상형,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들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실제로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 생각을 말하고 있을 때, 그리고 남자들한테 이야기를 할 때, 또는 여자랑 1대1로 이야기할 때 느낌 자체가요, 사실 모두 모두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실제 제 생각들을 그냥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에는 상대방에게 잘 보이기 위해라는 건 빠져 있습니다. 즉 상대방을 위한 똥꼬쇼를 위해 노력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요, 내 눈앞에 있는 여자들을 위해 자신을 변형시킵니다. 특히 눈앞에 매력적인 여성이라면 자신을 좀 더 매력적으로 어필하기 위해서 자신이 평소에 생각하지도 않았던 생각들이나 말들, 행동들을 합니다. 그거 어떻게 책임지시려고요? 지금 당장 눈앞에 여성과의 잠자리 그 자체가 목적이면 사실은 효과도 있고 상관없습니다만, 그것이 아니라 정말 좋은 여자랑 장기적인 관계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이 초반에 하는 오버페이스는요, 반드시 뽀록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자는 거기에서 인지부조화를 느끼고 떠나갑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까여도 됩니다. 여자한테 까이는 게 뭐 대수입니까? 대신 까여도 진짜 여러분답게 까이는 겁니다. 적어도 상대방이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인지하게 하고 까이는 거예요. 저는요, 항상 그런 식으로 그냥 여자를 만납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요, 이럴 때 여자는 오히려 더 저를 좋아할 확률이 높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길게 보면 이렇게 해야 사귀어도 탈이 없어요. 저는 그냥 처음부터가 진짜 나 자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그게 그냥 유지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자를 유혹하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거는 사실은 두 번째예요. 가장 먼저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솔직해지세요. 바로 여러분의 감정에, 여러분의 생각들에.
그리고 그런 것들을 그냥 이야기하세요. 결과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자, 두 번째도요, 첫 번째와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이건 향후 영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룰 건데, 최근에 저에게 알파남이나 베타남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여러분은 인터넷을 통해서 알파남이 되어야 된다, 여자에게 잘해주지 말아야 된다, 프레임으로 위에 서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저도 과거에는요, 그 모든 걸 해봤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아니 여자 하나 만나는데 이 지랄들을 하면서까지 만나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때부터 머릿속에서 잡지식들을 다 지웠습니다. 대신 제가 항상 제 과거 영상들에서 강조했던 나 자신을 더 이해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 나는 여자한테 너무 많은 시간을 뺏기는 걸 싫어. 허무감이 많은 잠자리가 정말 많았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걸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 나는 쉴 때 여자친구가 아니라 그냥 혼자 쉬고 싶어. 나는 꿈이 많아. 그리고 그걸 위해서라면 여자친구까지도 헤어질 수 있어. 뭐 이런 것들. 이건 그냥 스스로 생각했을 때 바로 접니다. 그리고 이성을 만나서도 제 이런 가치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약간의 필터는 거치죠. 자, 이래도요, 여자는 잘 만납니다. 자, 여러분, 알파남 베타남 사실 이런 거는요, 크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실 알파는 어느 정도 타고나는 부분들이 있어요. 저도 현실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느끼고요. 저 또한 상당히요, 과거에 암울했던 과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몸속에는요, 찌질한 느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별로 부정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것 또한 사실은 저니까요. 중요한 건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사상, 개념들에 심취하게 되면요, 대단히 여러분과 맞지 않은 옷을 입고 여자를 대한다라는 겁니다. 한때 유행했던 개념 중에서 카키 and fun이라는 캐릭터가 있었어요. 자, 여자를 놀리고 장난치면서도 유머러스한 모습을 보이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는 그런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제가 이 캐릭터를 연습하고 따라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자, 여자가 바로 정색하고 집에 갔습니다. 저는 기본이 씹선비인데 별 맞지도 않은 캐릭터를 연기하려 하면 상대방은 그거를 귀신같이 알아요. 또는 여자한테는 무조건 잘해줘야 한다라는 것이 머리 깊숙이 박히면요, 지나친 호구 형태로 변합니다. 물론 사람이 더 나은 형태로 발전하고 성장하고 개발해야 한다라는 건 저도 공감을 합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바로 나다움이에요. 나를 버리지 않는 선에서 출발입니다. 저요? 사실 저 딱 봐도 그냥 진지하잖아요. 근데 진지하면 좀 어떻습니까? 대신 생각이 확고하면요, 그게 진중하고 솔직하고 오히려 남자다운 매력으로 어필되는 거거든요. 자, 어느 순간에 여러분은 알게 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요, 많이 추구하고 더 배우고 더 하는 게 아니라요, 빼고 빼고 가장 중요한 것만 남기는 거라는 걸. 그게 바로 여러분 자체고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매력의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본인만 모를 뿐이죠. 자, 모든 시작점이 항상 여러분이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란 사람에 대해서 스스로가 더 많이 연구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 착한 남자에서는요, 오로지 남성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여자를 유혹하는 법에 대한 PDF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자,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받아갈 수 있으니까 빨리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요, 구독하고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